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구온난화의 가속화는 환경 파괴부터 인명피해까지 최근 다양한 문제를 일으키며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세계의 산림도 지구온난화의 피해에서 자유롭지 못했는데요. 오늘은 각국 특파원들을 통해 산림고사 현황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독일에 나가 있는 오주원 특파원.
네, 저는 지금 독일에 와 있는데요. 현재 독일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수많은 나무들이 고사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기온 상승과 가뭄은 독일의 나무들을 나무껍질 딱정벌레와 다른 곤충들의 공격에 더 취약하게 만들었습니다. 때문에 올해는 지난 이 년간의 해충의 나무 파괴보다 여섯 배에 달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후변화와 나무껍질 딱정벌레와 같은 곤충의 증식이 토종숲에 재앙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네, 지구온난화가 해충 피해를 극대화시켜 산림 피해가 있었던 독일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의 원인 불명 집단 고사에 대해 백은채 특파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미국 남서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나사콩 메스콰이트 나무가 밤 기온 상승에 적응하지 못하여 죽어가고 있는데요. 사막의 높은 낮 기온과 달리 낮은 밤 기온에 적응하며 살고 있던 나사콩 메스콰이트 나무와 이외의 다른 나무들이 지구온난화로 인해 내려가지 않는 밤 기온에 적응하지 못하여 죽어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나무들의 고사가 병원균에 의한 것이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지구온난화로 인한 밤 기온 상승도 원인에서 배제할 수 없다는 것이 학자들의 의견입니다.
기후의 상승이 식물의 적응 속도를 추월해 발생한 사태였습니다. 다음은 국내의 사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박수아 특파원.
네, 저는 지금 한국 지리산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많은 양의 수목들이 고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나라 고유 수종인 구상나무는 점점 개체수가 줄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상나무에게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은 기후변화로 생긴 지구온난화가 원인이라고 합니다. 기후가 변하는 속도가 어찌나 빠른지 수세기를 적응해서 살아온 식물들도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고 진화해온 인간 문명의 속도를 반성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류 문명의 빠른 성장으로 우리는 많은 혜택을 누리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편안함이 우리의 목숨을 죄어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발전보다 산림환경 보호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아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트리포터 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